박근혜 만원 쓸 때 문재인 대통령 천원 썼다. 취임 한 달 물품 구입액 10배 이상 차이. 박근혜는 1억 6,200만 원, 문 대통령은 1,400만 원. 무려 11.6배가 차이 납니다. 활동비 아껴 일자리 소외계층 지원하겠다던 약속이 이미 실천 중. 그런데 너무 아끼신다. 이렇게 올려주셨어요. 그래서 하나씩 비교를 해봤는데 박근혜 대통령과 문 대통령의 구입 현황은 사무용 기기에서 박근혜는 1,900만 원을 썼는데 문재인 대통령은 1,000만 원, 사무용 집기는 박근혜 7,300만 원, 문재인 100만 원. 거의 뭐 73배 차이죠. 산업기계는 박근혜가 6,600만 원, 문재인이 100만 원이에요. 엄청나게 차이 나는 거잖아요.
뭘까? 나 그게 궁금해.
청와대에서 산업기계가 뭐 이런 거 있겠다. 그
문서 이거 슈레더 뭐 이런 거, 예.
파쇄기? 그거는 사무용 기기 같고요. 산업기계는 뭐 이렇게 잔디 깎는 예초기, 잔디 깎기 기계 뭐 이런 거 얘기하는 거 아닐까요?
뭘 얼마나 깎길래. <laughs>
넓어요.
그 음식 포장기.
마차님네 저희 시댁보다 넓어요.
그리고 음식 포장기 같은 것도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 인삼종과 이제 선물로 포장해 드리려면 진공 포장으로 이쁘게 이렇게 해드려야 되잖아요.
그런가요?
못 살겠다 진짜. <laughs>
그래서 그와 관련해서 이번 달에 문재인 대통령이 홀쭉해진 첫 월급에 대한 이야기가 있어요. 대통령 관저 운영비나 생활비도 특수활동비로 처리를 해서 가족 생활비로 쓰겠다고 하셔서 이번 달에, 그러니까 원래 문재인 대통령의 연봉은 2억 1,200만 원 정도 된다고 하는데 그러면 월급이 한 달에 약 1,700만 원 정도라고 해요. 근데 그 중에서 치약이나 칫솔, 관저에 입주하면서 장만한 가구 등이 전부 다 개인 신용카드로 썼기 때문에 이번 달에 급여의 상당 액수가 깎여서 나왔다라고 발표가 됐네요.
그걸 이제 총무비서관이 이 정도 총무비서관이죠. 그 양반한테 제대로 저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걸 청구를 하면 이제 개인이 그 돈을 이렇게 깎아주기도 하고 뭐 아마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가 있을 겁니다.
네.
근데 정말 훈훈한 모습이네요. 실제로 문재인 대통령이나 박근혜 씨나 청와대에 있을 때 뭐가 그렇게 뭐 쪼들리고 그러는 상황은 아니겠지만 문재인 대통령이 그 돈 있어도 살고 없어도 살아요. 근데 이번에 최근에 다른 인터뷰 보면 나오잖아요. 빈손으로 다가 빈손으로 나가겠다. 대통령 자리 내려오겠다.
예, 예.
이런 것처럼 뭐 그렇게 욕심을 부려가지고 무슨 재단 만든다고 하고 막 에휴,
비아그라 사고 막 그러니까 뭐.
보톡스 맞고.
가만 있어봐. 지금 우리가 그걸 까먹었는데 비아그라 왜 샀을까요?
아니 근데 사실 문재인 대통령 정도 연세가 되면 비아그라 필요해요.
고산병 치료제로 비아그라를 샀다고 했는데 그거 밝혀내야 된다니까.
예.
있을 수도 없는 짓을 지금 하고 있는 건데 왜 샀을까요? 비아그라를. 세금으로.
물어보세요. 그냥 상상하는 대로 그게 정답이죠.
그 깜빡 동기들한테 물어봐야죠.
누가 처먹었느냐가 중요한 거지.
그러니까 누구한테 줬겠지.
예, 그러니까 깜빡 동기 중에 한 명이 먹었겠죠.
깜빵 동기요?
503호 그 동기들 중에 한 명이에요.
아직 깜빵 안 간 애도 있는데요.
구치소 동기라고 하죠, 그러면. 예.
얼굴 네모난 애도 하나 있어요.
턱돌이?
<laughs> 걔가 그리고 지근거리에서 그 보살펴줬는데 모르겠네요.
아이고 참말로. 자, 알겠습니다. 아, 굉장히 예리한 트윗 하나 가져오셨어요.
친구가 되겠다는 약속 반드시 지키겠습니다. 대통령인 제가 직접 챙기겠습니다.
기대할게.
문재인 정부 카드 수수료 인하 등 정책 시행. 업계 측에서는 연수익 3,500원 감소라는 그 기사가 있었는데요. 이거 분명히 트위터에 욕하는 분들이 있을 거다 생각해서 찾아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첫눈처럼 시드니 님이 중국이 QR코드로 모든 결제가 쉬워졌고 길거리 풀빵을 사도 QR코드 결제가 되는데 한국은 이거 안 함. 카드 수수료와 연회비 받아 먹을 수 있으니까 10R넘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님도 카드사들이 그동안 땅 짚고 헤엄치기식으로 영업을 하며 폭리를 취해왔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 자율적으로 수수료율 인하해야 하는데 시장에 맡겼더니 잘 되지 않아서 정부에서 개입하게 된 것이다 라고 하셨어요. 이 업계에서 연수익 3,500원 원이 감소한다는 이게 어떤 대학 교수가 뭐 연구 발표 자리에서 이렇게 나온 수치였는데, 제가 또 이걸 보고 열받아가지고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자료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2017년 4월 자료인데요. 2016년 한 해 우리나라 7대 카드사, 그러니까 신한, 삼성, 현대, 하나, 우리, 국민, 롯데 이렇게 7개 회사 총 매출이 18조 7천억 원입니다. 영업이익이 2조 3,700억 원이고요. 그러니까 그들이 말한 연수익 3,500억이 매출을 말하는 건지 안 그러면 영업이익을 말하는 건지 맥락상 분명하지는 않아요. 근데 어디에 갖다 대도 큰 돈은 아니거든요. 전체 그 규모에서. 그리고 이게 그 각 카드사들의 주주 구성을 보면 또 재밌는 게 보여요. 신한카드는 외국인 비율이 68.7%입니다.
와, 심각하네.
삼성카드는 삼성생명이 71.9%를 가지고 있고요. 외국인이 11.7%, 자사주가 5.4%, 그러니까 삼성카드가 직접 그 자사주 매입한 게 5.4%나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 대중들이 주주로서 어떤 이익을 가져가는 건 하나도 없거든요. 오로지 다 자기들 이익인 거예요. 현대카드도 외국인 비율 그 지분이 43%인데 그러니까 예전에 GE캐피탈이 현대카드의 43%를 투자했다가 지금 이제 다른 그 미국계 은행으로 그 투자사로 넘어갔어요. 근데 그러니까 그 미국계 외국인 43%하고 현대차 37%, 기아차 11.5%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카드사의 이익이 일반 그 주주들, 그러니까 국민들, 그 주식시장에 참여하는 개미 투자자들하고는 아무런 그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카드사의 이익이 국민들 이익하고 연관되는 구조면 이런 그 좀 앓는 소리도 귀엽게 받을 수 있는데 전혀 그런 게 아니거든요. 어느 한 구석을 봐도.
네. 나는 카드사만 볼 때마다 느끼는 게 약간 좀 카드사라고 하는 게 봉이 김설날 같은 거에 좀 있어.
예, 맞습니다. 예.
중간에 수수료 따먹고 이러는 거잖아요. 사실 그들이 하는 건 별로 없어. 카드 디자인을 예쁘게 만든다거나 무슨 혜택을 어떻게 줄 것인가 그런 연구를 할 수 있지만, 그래서 나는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예 정부가 그게 신용이든 뭐 체크카드든 간에 그런 그 똑같은 용도의 카드들이 있잖아요. 이거를 정부가 하고 모든 현금 거래를 없애버리는 상태로 만들어.
예. 예.
그러면 제대로 된 세금을 걷기가 정말 쉬워질 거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었거든요. 그리고 그 기사가 참 재밌는 게 문재인 정부 카드 수수료 인하 등 정책 시행, 업계 연수익 3,500억 감소 이렇게 돼 있잖아요.
예.
요거를 기준이 카드사의 기준이 아니라 국민 입장에서 보면 국민 3,500억 이익 이렇게 해야 되는 거잖아, 사실은.
예. 그런 거죠.
이 정도 갖고. 그러니까 기준 자체가 기업 관점에서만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지금 현재 작년엔가 제 기억하는데 더불어민주당이 주도를 해가지고 올 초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그 카드 수수료 3%인가 되는 거를 그 연 매출이 얼마 정확하게 기억 안 나요. 얼마인 영세 자영업자들한테는 그게 반으로 줄였어요. 1.5% 정도로.
예.
실제로 지금 현재 카드 사용하는 실태가 우리들 같은 세대들은 좀 돈이 적다 싶으면 카드 쓰기가 좀 미안해서 안 쓰고 보통 현금 쓰는 경우가 많고, 젊은 층들은요 2, 3천 원짜리도 카드 막 일상적으로 굉장히 그 의무화시키는 방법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실제로 현금 장사 하시는 분들 그 현금 우대 해갖고 계속 현금 쓰게 이렇게 그 유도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예. 예.
제가 호주머니에 몇천 원짜리가 없어가지고 최근에 커피 전문점에 테이크아웃 하려고 커피를 사러 갔는데 3,800원짜리인가 그래. 근데 5,000원 이하는 그러니까 현찰 해주시기를 뭐 이런 식으로 약간 반강제적인 느낌 있잖아요. 굉장히 확산하더라고.
그게 사실은 그 수수료 때문에 벌어지는 일이잖아요. 다들.
예.
그게 자영업자가 악질적이라고 보기보다는 자영업자의 그 잘못된 가치관이라기보다는 그 매출 얼마 되지 않는 곳에서의 카드 수수료 문제, 사실은 그게 더 커요. 우리가 자영업자의 사업할 때 자영업자들의 그 지출 패턴을 보면 지출 패턴 중에 가장 큰 거는 임차비, 그리고 프랜차이즈비, 그리고 나머지는 그렇게 크지 않은데 실제로 인건비보다도 더 많이 나가는, 요즘 같은 케이스에는 인건비보다도 더 많이 나가는 게 카드 수수료라고 그러더라고요.
수수료 기반으로 하는 그 사업 모델들이 대표적으로 이제 온라인 결제사들, 그 사람들 가져가는 수익이 또 엄청나거든요.
데이터들이. 예. 예. 그래서 예, 이 카드 수수료 부분이 좀 바뀌어야 되는 게, 사실은 카드 수수료를 우리가 카드사에만 내는 걸로 알고 있잖아요. 카드사가 징수하는 걸로 알고 있잖아요.
네.
그런데 반드시 그렇지는 않아요. 그 단말기를 유통하시는 분들이 일정 부분을 그것도 나눠 가져요.
아, 예, 벤더사들이 중간에 나눠 가지는 게 있죠.
예. 그런 부분들이 있고, 이거는 카드 수수료 부분은 좀 굉장히 좀 깊이 들어가서 사실은 지금과 같이 그렇게 몇 퍼센트를 받는 거는 폭리라고 봅니다.
예.
전 국민이 다 쓰는 상황에서.
그래서 복이 김선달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 그건 폭리라고 보고요.
근데 이게 좀 주의하셔야 할 게, 문재인 정부에서 카드 수수료 인하는 영세 자영업자들, 그러니까 연매출 뭐 1.5억인가 그 1억 이하 매출이 나오는, 그래서 이 그 혜택을 보는 자영업자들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상대적으로 카드사가 입는 피해는 거의 없다고 봐도 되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3,500억이라고 딱 정확하게 숫자를 찍으면 커 보이거든요.
예.
그 순간적으로.
그렇죠. 예, 예.
예.
카드사가 7개가 넘는데.
예. 그런데 이게 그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체 총매출이라든지 18조 원이 넘는 총매출이나 2조 4천억 가까이 되는 영업이익 이런 숫자를 대비시켜주면 3,500억이라는 숫자가 그렇게 큰 게 아니란 말이죠.
예. 저는 정부가 했으면 좋겠다는 게 생각이에요. 이거를 전체적인 금융을 우리가 주민등록증처럼 개인이 카드 들고 돌아다니고 웬만한 자영업자분들은 아예 수수료 같은 거 안 받는 형태로 가고 이렇게 돼야 된다.
고발뉴스 이상호 기자님의 트윗입니다. 수백억대 세금으로 월급 받으니 뭐라도 써야 하는 입장도 이해는 된다만 연합뉴스여 준법의식 운운하며 마치 중죄인 다루듯 접근하는 태도가 가증스럽구나 라고 올려주셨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김상곤 후보가 주정차 위반 과태료를 무려 4만 원이나 안 내셔서 <laughs> 자동차를 압류를 받으셨답니다. 그것도 무려 2008년도에. 근데 이것을 정말 무슨 중죄인을 다루듯이, 그리고 그 우리 전 새누리당원 의원님들도 하고 종편에서도 이런 죄의식도 없고 법을 따르겠다고 생각도 전혀 없는 이 인간이 무슨 후보로 나섰냐, 즉각 사퇴하라 라고 나섰습니다.
근데 그렇게 말할 자격은 없는 사람들이고요.
네.
이게 그 2006년에 내곡동에서 주정차 구역을 위반해가지고 과태료 4만 원을 부과받았는데 이듬해까지 납부하지 않았어요.
그렇게 되니까 그 몇만 원이든 상관없이 압류를 붙여요. 추심해 간다는 게 아니라 압류를 일단 붙여놔요.
자동차의 압류를, 가압류를 붙여놓죠.
예.
예.
그 독촉 고지서 발송하고 붙여놓고 이렇게 하는 건데, 그래서 이게 고지된 지 1년 6개월가량 안 냈다가 2007년 12월 31일 날 냈다. 이런 일은 보통 사람들한테 흔히 있을 수 있는 일이고요. 잘했다는 건 아니지만 그 전에 때 터졌던 이야기가 그런 거였어요. 김상곤 후보자가 도서출판 노기현이라고 운영하셨는데 제목이 거창할 수 있어요.
네.
산재보험료하고 고용보험료를 체납했었다. 어마어마한 것 같잖아요. 근데 이게 산재보험료가 15만 원이고 고용보험료가 18만 원 합쳐서 33만 원을 체납했는데요. 본인이 그렇다기보다는 그 회사의 직원이 있잖아요. 그것만 담당하는 직원이 그걸 누락해 했던 거를 나중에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직접 이제 그 당시 대표였으니까 본인이 냈다고 하고 이런 상황. 그러니까 체납하고 탈루하려고 하는 뭐 이런 <laughs> 상황이 아니라 직원의 실수라든지 또 바쁘다 보면요. 고지서 날라온 거 모르고 4만 원 못 내고 지나갈 수 있는데 요거를 엄청난 뭐 윤리의식이 없고 준법의식이 없다고. 최소한 이걸 보도한 놈도 내가 봤을 때는 이런 종류 일은 저한테도 있었던 일이고요. 이걸 흠집 잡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때 뭐가 그렇게 뭐 쪼들리고 그러는 상황은 아니겠지만 문재인 대통령이 그 돈 있어도 살고 없어도 살아요. 근데 이번에 최근에 다른 인터뷰 보면 나오잖아요. 빈손으로 다가 빈손으로 나가겠다. 대통령 자리 내려오겠다.
예.
이런 것처럼 뭐 그렇게 욕심을 부려가지고 무슨 재단 만든다고 하고 막.
비아그라 사고 막 그러니까 뭐.
에이, 가만 있어봐.
보톡스 맞고.
지금 우리가 그걸 까먹었는데 비아그라 왜 샀을까요?
아니 근데 사실 문재인 대통령 정도 연세가 되면 비아그라 필요해요.
고산병 치료제로 비아그라를 샀다고 했는데 그거 밝혀내야 된다니까.
예.
있을 수도 없는 짓을 지금 하고 있는 건데 왜 샀을까요, 비아그라를?
아, 뭐 물어보세요.
세금으로.
그냥 상상하는 대로 그게 정답이죠.
그 깜빵 동기들한테 물어봐야죠.
누가 처먹었느냐가 중요한 거지.
그러니까 누구한테 줬겠지.
예, 그러니까 깜빵 동기 중에 한 명이 먹었겠죠.
깜빵 동기요?
503호 그 동기들 중에 한 명이.
아직 깜빵 안 간 애도 있는데요.
아, 구치소 동기라고 하죠, 그러면. 예.
얼굴 네모난 애도 하나 있어요.
턱돌이?
<laughs> 걔가 그리고 지근거리에서 그 보살펴줬는데 모르겠네요.
아이고 참말로. 자, 알겠습니다. 아, 굉장히 예리한 트윗 하나 가져오셨어요.
친구가 되겠다는 약속 반드시 지키겠습니다. 대통령인 제가 직접 챙기겠습니다.
기대할게.
문재인 정부 카드 수수료 인하 등 정책 시행. 업계 측에서는 연수익 3,500원 감소라는 그 기사가 있었는데요. 이거 분명히 트위터에 욕하는 분들이 있을 거다 생각해서 찾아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첫눈처럼 시드니 님이 중국이 QR코드로 모든 결제가 쉬워졌고 길거리 풀빵을 사도 QR코드 결제가 되는데 한국은 이거 안 함. 카드 수수료와 연회비 받아 먹을 수 있으니까 10R넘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님도 카드사들이 그동안 땅 짚고 헤엄치기식으로 영업을 하며 폭리를 취해왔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
자율적으로 수수료율 인하해야 하는데 시장에 맡겼더니 잘 되지 않아서 정부에서 개입하게 된 것이다 라고 하셨어요. 이 업계에서 연수익 3,500억 원이 감소한다는 이게 어떤 대학 교수가 뭐 연구 발표 자리에서 이렇게 나온 수치였는데, 제가 또
박근혜 만원 쓸 때 문재인 대통령 1,000원 썼다. 취임 한 달 물품 구입액 10배 이상 차이. 박근혜는 1억 6,200만 원, 문 대통령은 1,400만 원. 무려 11.6배가 차이 납니다. 활동비 아껴 일자리 소외계층 지원하겠다던 약속이 이미 실천 중. 그런데 너무 아끼신다. 이렇게 올려주셨어요. 그래서 하나씩 비교를 해봤는데 박근혜 대통령과 문 대통령의 구입 현황은 사무용 기기에서 박근혜는 1,900만 원을 썼는데 문재인 대통령은 1,000만 원, 사무용 집기는 박근혜 7,300만 원, 문재인 100만 원. 거의 뭐 73배 차이죠. 산업기계는 박근혜가 6,600만 원, 문재인이 100만 원이에요. 엄청나게 차이 나는 거잖아요.
뭘까? 나 그게 궁금해.
청와대에서 산업기계가 뭐 이런 거 있겠다. 그
문서 이거 슈레더 뭐 이런 거, 예.
파쇄기? 그거는 사무용 기기 같고요. 산업기계는 뭐 이렇게 잔디 깎는 예초기, 잔디 깎기 기계 뭐 이런 거 얘기하는 거 아닐까요?
뭘 얼마나 깎길래. <laughs>
넓어요.
이걸 보고 열받아가지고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자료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2017년 4월 자료인데요. 2016년 한 해 우리나라 7대 카드사, 그러니까 신한, 삼성, 현대, 하나, 우리, 국민, 롯데 이렇게 7개 회사 총 매출이 18조 7천억 원입니다. 영업이익이 2조 3,700억 원이고요. 그러니까 그들이 말한 연수익 3,500억이 매출을 말하는 건지 안 그러면 영업이익을 말하는 건지 맥락상 분명하지는 않아요. 근데 어디에 갖다 대도 큰 돈은 아니거든요. 전체 그 규모에서. 그리고 이게 그 각 카드사들의 주주 구성을 보면 또 재밌는 게 보여요. 신한카드는 외국인 비율이 68.7%입니다.
와, 심각하네.
삼성카드는 삼성생명이 71.9%를 가지고 있고요. 외국인이 11.7%, 자사주가 5.4%, 그러니까 삼성카드가 직접 그 자사주 매입한 게 5.4%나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식 포장기,
마차님네 저희 시댁보다 넓어요.
그리고 음식 포장기 같은 것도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 인삼종과 이제 선물로 포장해 드리려면 진공 포장으로 이쁘게 이렇게 해드려야 되잖아요.
그런가요?
못 살겠다 진짜. <laughs>
그래서 그와 관련해서 이번 달에 문재인 대통령이 홀쭉해진 첫 월급에 대한 이야기가 있어요.
대통령 관저 운영비나 생활비도 특수활동비로 처리를 해서 가족 생활비로 쓰겠다고 하셔서 이번 달에, 그러니까 원래 문재인 대통령의 연봉은 2억 1,200만 원 정도 된다고 하는데 그러면 월급이 한 달에 약 1,700만 원 정도라고 해요. 근데 그 중에서 치약이나 칫솔, 관저에 입주하면서 장만한 가구 등이 전부 다 개인 신용카드로 썼기 때문에 이번 달에 급여의 상당 액수가 깎여서 나왔다라고 발표가 됐네요.
그걸 이제 총무비서관이 이 정도 총무비서관이죠. 그 양반한테 제대로 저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걸 청구를 하면 이제 개인이 그 돈을 이렇게 깎아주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가 있을 겁니다.
네.
근데 정말 훈훈한 모습이네요. 실제로 문재인 대통령이나 박근혜 씨나 청와대에 있을